봄 구십팔 심증과 물증. 봄 구십팔 심증과 물증. 일. 몸은 좌우의 음양 반반이 하나로 된 음양합일체이고 마음은 좌우뇌가 뇌량을 통하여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쌍방향으로 통하여 텅 빈 무심 제로로서 음양합덕체입니다. 이. 그런데 몸의 사령탑인 두뇌가 생각 양 좌뇌 위주가 되어 감각 음 우뇌가 억압되고 잠재되어 음양의 조화와 균형을 상실하였으므로 삼. 숨을 죽여 생각을 권좌에서 몰아낸 다음 억압된 감각을 살려내어 플러스인 생각과 마이너스인 감각이 음양합덕으로 음양을 양쪽으로 쌍으로 거느리는 제로 무심을 깨달아 음양의 원리로 돌아가는 우주의 이치대로 복원하여야 합니다. 사. 이렇게 되면 두뇌가 하늘이 되어 몸 땅의 오행을 운행함에 있어서 코, 입, 몸은 양, 생각 행위자와 음, 감각 주시자가 동시적으로 하나가 되고 눈, 귀는 모양과 색깔과 소리인 현상과 광명과 하늘이라는 본질을 동시적으로 하나로 감각하여 오. 두뇌가 제로 무심이 되면 심증이 되고 코로 숨쉬고 냄새 맡고 입으로 먹고 말하고 목과 허리를 돌리고 사지를 움직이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생각하고 느낄 때 하나가 되면 물증이 됩니다. 육. 심증이 되어야 하늘이 임재한 것이고 물증이 되어야 땅이 제대로 운행되는 것이니 심증과 물증이 이루어져야 천지의 대도가 자기에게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봄 구십팔 심증과 물증. 봄 구십팔 심증과 물증. 일. 몸은 좌우의 음양 반반이 하나로 된 음양합일체이고 마음은 좌우뇌가 뇌량을 통하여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쌍방향으로 통하여 텅 빈 무심 제로로서 음양합덕체입니다. 이. 그런데 몸의 사령탑인 두뇌가 생각 양 좌뇌 위주가 되어 감각 음 우뇌가 억압되고 잠재되어 음양의 조화와 균형을 상실하였으므로 삼. 숨을 죽여 생각을 권좌에서 몰아낸 다음 억압된 감각을 살려내어 플러스인 생각과 마이너스인 감각이 음양합덕으로 음양을 양쪽으로 쌍으로 거느리는 제로 무심을 깨달아 음양의 원리로 돌아가는 우주의 이치대로 복원하여야 합니다. 사. 이렇게 되면 두뇌가 하늘이 되어 몸 땅의 오행을 운행함에 있어서 코, 입, 몸은 양, 생각 행위자와 음, 감각 주시자가 동시적으로 하나가 되고 눈, 귀는 모양과 색깔과 소리인 현상과 광명과 하늘이라는 본질을 동시적으로 하나로 감각하여 오. 두뇌가 제로 무심이 되면 심증이 되고 코로 숨쉬고 냄새 맡고 입으로 먹고 말하고 목과 허리를 돌리고 사지를 움직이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생각하고 느낄 때 하나가 되면 물증이 됩니다. 육. 심증이 되어야 하늘이 임재한 것이고 물증이 되어야 땅이 제대로 운행되는 것이니 심증과 물증이 이루어져야 천지의 대도가 자기에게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봄 구십팔 심증과 물증.
봄 구십팔 심증과 물증. 일. 몸은 좌우의 음양 반반이 하나로 된 음양합일체이고 마음은 좌우뇌가 뇌량을 통하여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쌍방향으로 통하여 텅 빈 무심 제로로서 음양합덕체입니다. 이. 그런데 몸의 사령탑인 두뇌가 생각 양 좌뇌 위주가 되어 감각 음 우뇌가 억압되고 잠재되어 음양의 조화와 균형을 상실하였으므로 삼. 숨을 죽여 생각을 권좌에서 몰아낸 다음 억압된 감각을 살려내어 플러스인 생각과 마이너스인 감각이 음양합덕으로 음양을 양쪽으로 쌍으로 거느리는 제로 무심을 깨달아 음양의 원리로 돌아가는 우주의 이치대로 복원하여야 합니다. 사. 이렇게 되면 두뇌가 하늘이 되어 몸 땅의 오행을 운행함에 있어서 코, 입, 몸은 양, 생각 행위자와 음, 감각 주시자가 동시적으로 하나가 되고 눈, 귀는 모양과 색깔과 소리인 현상과 광명과 하늘이라는 본질을 동시적으로 하나로 감각하여 오. 두뇌가 제로 무심이 되면 심증이 되고 코로 숨쉬고 냄새 맡고 입으로 먹고 말하고 목과 허리를 돌리고 사지를 움직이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생각하고 느낄 때 하나가 되면 물증이 됩니다. 육. 심증이 되어야 하늘이 임재한 것이고 물증이 되어야 땅이 제대로 운행되는 것이니 심증과 물증이 이루어져야 천지의 대도가 자기에게서 이루어진 것입니다.